안녕하세요. 원모터스 앤 더벙커 클럽입니다. 픽업트럭 차량의 인기가 좋은 코란도스포츠 차량이 매장에 입고되었습니다. 여러 장비를 싣는 오너분의 편의성을 위해 롤바부터 커버와 바스켓 시공까지 해드렸습니다. 작업을 한 내역을 알려드릴게요. 기존 하드탑 탈거, 적재칸 스피드커버 시공, 카인 103 롤바와 바스켓 시공입니다. 공사 차량으로 많이 이용하시는데 지방 출장이 많으신 편이라 여러 장비를 적재하는 활용도가 높으신 편이라고 하셨는데요. 기존 하드탑 장착이 되어 있던 차량이라 하드탑을 탈거하고 스피드 커버와 롤바를 장착해드렸습니다. 먼저 장착된 스피드 커버와 카인 103 롤바와 바스켓 장착입니다. 멋진 디자인이 차량 외관의 연출을 도와주네요. 공사 진행을 위해 크기가 각기 다른 공구를 싣고 다니실 고객분의 취향을 완전히 사로잡은 바스켓 장착으로 손쉽게 장비들을 보관하고 실을 수 있습니다. 차량의 바디를 잡아주는 롤바로 적재물을 고정하기에도 좋습니다. 롤바와 바스켓이 이중으로 고정되어 있어 훨씬 더 단단하고 튼튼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부담스럽지 않은 디자인으로 차량에 장착되면서 익스테리어한 효과도 up되었습니다. 다음은 가성비 좋은 스피드커버 시공입니다. 스피드 커버는 수동으로 말아 사용하는 소프트 타입의 커버이며 롤바와 바스켓 간섭 없이 끝까지 말아 클립을 채우는 방법과 벨크로 고정도 가능합니다. 시크한 커버 디자인의 스피드 커버로 적재 공간을 완벽히 덮어 적재물 보관의 용이성도 높아집니다. 기본 생활 방수는 물론이며 외부에 늘 노출되어 신경 쓰였던 물품들을 안전하게 보관이 가능한 기능으로 오너분들에게 선호도가 높은 스피드 커버입니다. 롤바의 장착만으로도 차량 dress up 효과는 물론 실용성까지 더해진 작업 내용이었습니다. 다른 디자인의 롤바와 보다 간편한 사용이 가능한 슬라이딩 커버 시공도 가능합니다. 픽업트럭 적재칸 보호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은 원모터스 앤 더벙커 클럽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